사랑의 아버지, 우리 지호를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믿음의 조상들의 신앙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. 그리 조상 대대로 이어온 신앙의 계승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지호대에서 사랑하는 지원이와 함께 힘을 모아서 조상들이 주어진 신앙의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되, 그리 어머니 아버지에게 지혜와 총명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모든 것 감당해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, 가정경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하나하나 다 모든 거 응답해 주셔서 형제를 양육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. 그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더 큰 믿음 허락해 주시고 더 큰 능력 허락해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공경하며 두 형제를 양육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역사해 주시되, 어머니에게 지혜 주셔서 두 아이들을 품에 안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성령의 큰 감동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받는 어머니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 이들의 성장 과정에 필요한 자원을 하나님 부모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 아름다운 역사에 귀한 일꾼들로 성장하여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두 형제를 축복해 주시옵소서. 사랑하는 지호와 우리 지원이를 하나님 늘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착해.